교회를 다니면서 아마 많이 듣게 되는 단어들 중에 영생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이 듣기는 하지만 이 그 말이 의미하는 진지한 그 의미를 묻는 사람은 그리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에 대한 오해도 사실 많습니다. 대표적인 오해 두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그 영생을 문자 그대로 이해해서 육체가, 우리 몸이 영원히 죽지 않고 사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에서 육체적인 영생을 갈망했던 대표적인 인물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바로 불로초를 찾아서 온 세계를 헤맸던 진시황이죠. 하지만 성경은 히브리서 9장 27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한번 죽는 것이 우리 인생에게 정해진 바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환경을 가지고 있든 또 어떤 부모에게서 태어났든 죽음 앞에서는 모든 인생이 똑같이 그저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자는 그 죽음만이 세상에서 가장 공평한 것이다 라고 말하기까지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진시황은 이미 죽고 없지만 여전히 오늘날의 진시황들은 불로초를 찾아서 헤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과학자들이 인간의 유전자 게놈이 다 파악이 되었고 이 생명을 주관하는 유전자를 제대로 조작하기만 하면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세상이 곧 도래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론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생명의 탄생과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인간이 도저히 침범할 수 없는 신의 영역이었지만 점차 인간이 이 생명의 탄생과 죽음을 스스로 조절하는 그런 사회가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만일 그런 사회가 우리 가운데 도래한다면 정말 좋으시겠습니까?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런 사회가 이루어진다면 오히려 지금보다 훨씬 크고 복잡한 문제들이 생겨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감당하기 버거운 인구의 문제, 기후의 문제, 또 자원의 고갈과 빈곤의 문제가 더욱더 확대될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사고가 아니면 이제 죽지 않는 그런 세상이 되면 이 한정된 자원을 가진 지구에서 결국 누군가가 죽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런 사실을 깨닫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엔 어떻게 되겠습니까? 반드시 네가 죽어야 내가 살아난다라고 하는 그것을 깨닫는 순간 엄청난 규모의 학살과 전쟁이 세계 도처에서 생겨날 것입니다. 아마 지금도 사실 그런 일들은 비일비재하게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상은 사실 살아있는 것 자체가 지옥인 그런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육체가 영원히 사는 것, 그것을 영생이라고 생각하는 것, 그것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영생과는 하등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에서 주님은 당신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인생들로 하여금 생명을 얻고 더욱 그 생명을 풍성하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생명을 얻고 그 생명을 더욱 풍성하게 한다 하는 것은 생명의 양적 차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생명이 단순히 길어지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질적 차원, 다시 말해서 그 생명이 기쁨과 평안과 환희와 행복으로 충만하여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영원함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길고 오래 사는 것, 그런 생각에 머물러 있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는 우리가 영원하기를 바라는 순간들을 생각해 보면 금방 그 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라도 매일 다투고 싸우고 누군가를 미워하고 증오하고 시기하고 짜증을 내고 불평을 하는 그런 순간에 그 순간이 영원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하고 있을 때, 마음이 평안할 때, 고요한 중에 진실된 자기를 만날 때, 보람과 가치를 성취할 때에 그때에 그 순간이 영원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영생의 질적인 차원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이룰 수가 없습니다. 애초에 죄가 왜 생겨났습니까? 저 에덴 동산에서 영원의 세계에서 왜 쫓겨났습니까? 우리가 영원을 잃어버리게 되어진 것은 바로 우리의 불순종함, 죄 때문이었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던 탐심, 또 핑계와 변명으로 저만 살고자 했던 그 이기심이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저 생명의 낙원으로부터 쫓겨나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다투고 싸우고 미워하는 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털끝만큼도 맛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때는, 한때가 아니죠. 아내를 사랑해서 정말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좋았던, 그때는 그 순간이 참 영원하기를 바라고 늘 함께 있기를 간절히 소망했을 거라고 바라고 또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바라기는 지금도 역시 그 마음이 변치 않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내 속에 죄가 가득 차고 세상의 것들로 가득 채워지면 배우자가 더 이상 나와 영원히 함께 하고 싶은 그런 사람으로 보이지 않게 돼요. 그래서 돈 못 버는 배우자는 사람도 아니게 되고, 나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나하고 눈을 마주치고 있는 저 사람만 문제가 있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이 순간 영원하기를 소망하는 정말 아름답고 소중하고 행복한 그런 시간 여러분에게 주어지기를 바라고 또 기도합니다. 우리가 또 다른 영생에 대한 오해가 있는데요. 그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오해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영생을 육체가 죽은 다음에야 비로소 시작되는 삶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집트의 파라오처럼 고대 사회의 전제 군주들은 죽음 이후에도 이 영혼은 지상의 세계에서처럼 계속해서 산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무덤 속에다가 궁궐을 만들고 각종 생활 도구며 마차와 수레, 또 심지어는 종과 노예까지도 산채로 묻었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서 영생의 주체는 육체에서 그냥 지하세계의 영혼으로 바뀌었을 뿐이지 이 영원이라고 하는 것은 여전히 물리적인 시간으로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보면 우리 인간은 영과 혼과 육으로 그렇게 이루어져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인간을 말할 때 그 인간의 죽음을 규정하는 것은 심장이 멈추었을 때와 뇌가 멈추어서 더 이상 이제 의식이 없을 때입니다. 인간의 죽음이 찾아오면 육체는 본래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지으실 때 취하셨던 흙으로 돌아가고 혼, 그러니까 정신과 의식도 이 육체와 함께 소멸하게 됩니다. 즉 영과 혼은 물리적인 시간에 영향을 받습니다. 자, 그런데 영은 어떨까요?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하시면서 당신은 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시죠. 영의 속성이 바로 영원성을 가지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그 속에 하나님의 영을 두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영, 거룩한 영, 즉 성령을 우리 가운데 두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인생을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쫓아서 살아가든가 아니면 성령을 소멸시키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시기를 모든 죄는 다 용서받을 수 있지만 성령을 소멸한 죄는 용서받을 수 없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따라서 사는 것, 성령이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고 이끄심에 따라 순종하는 그 삶이 영원한 삶이다, 영생에 참여하는 삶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6절에서 사람의 육은 심판, 그러니까 죽음에 이르러도 영은 하나님을 따라 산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이 말씀은 죽은 다음에 영원히 천국에서 산다, 그렇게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영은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도 계셨고 우리가 죽은 다음에도 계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리적인 시간 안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쫓아서 살면 하나님 안에 참여하는 것이고 자연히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것이니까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육체를 갖고 살아가는 동안 영생이 이미 그 안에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47절에 보면 믿는 자는 이미 영생을 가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영생을 가졌대요. 근데 이 이미 가졌다라는 것을 그냥 물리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말입니다. 48절, 49절, 50절에서 예수님은 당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하면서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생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살아서 믿는 자는 영생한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보다 먼저 믿었던 믿음의 선배들 지금 살고 있습니까?
그 영생을 물리적인 시간을 두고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성경은 물리적인 시간을 의미하는 크로노스의 시간과 질적인 시간을 의미하는 카이로스의 시간을 구분해서 사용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물리적인 시간에 관한 말씀이 아닙니다. 영생은 하루 24시간처럼 따박따박 흘러가는 그런 시간의 개념을 가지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질적 시간에 대해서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 카이로스의 시간은 하루라도, 똑같은 하루라도 누군가에게는 정말 지루해서 죽어버리고 싶을 만큼 긴 시간이 되었다가도 다른 누군가에게는 언제 그렇게 흘렀는지도 모를 순간의 시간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질적 시간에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 물리적으로는 같은 시간이라 할지라도 무엇을 하는가, 그리고 누구와 함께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질적 시간은 상대적으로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물리적인 시간은 변하지 않아요. 누구에게나 똑같은 60초, 1분, 1시간, 24시간 누구에게나 똑같은 시간입니다. 그러나 질적인 시간은 달라요. 같은 시간이라도 누구와 함께 있느냐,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시간은 전혀 다른 차이를 갖는 시간이 되어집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일에 푹 빠져 있는 순간은 비록 찰나일지라도 살아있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과 정말 너무나도 깊이 사랑하는 그 사람과 함께 있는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그 순간이 바로 생명의 시간이요, 영원의 시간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근데 잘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순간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이 악한 일을 하면서 자기가 살아있음을 느끼려고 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도 있어요. 주중에 그 뉴스를 보니까 고등학생들이 이렇게 무리지어서 다니면서 사람을 때려서 30대 가장이 이렇게 죽었다라고 하는 기사를 봤습니다.
단순히 이들은 자기가 살아있음, 내가 존재하고 있음을 누군가에게 해를 입히고 피해를 주고 상처와 아픔을 주어서 나타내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정말 살아있음을 느끼는 순간일까요? 그게 정말 살아있다라고 누구라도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영혼의 시간인가요? 어린아이는 그럴 수 있습니다. 동생이 생긴 아이가 부모의 관심이 자기보다 어린 동생에게로만 향한다고 생각이 돼서 일부러 사고를 쳐서 부모의 관심을 유도하는 그런 경우가 있죠. 나도 여기 있어요. 나도 좀 봐주세요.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이가 아닙니다. 아직 성숙하지 못한 이는 그런 식으로 자기의 존재를 드러낼 수 있겠지만 저와 여러분이 살아있는 생명의 시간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영생과 생명의 시간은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기 위해서 타인에게 고통을 가져다 주는 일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어리숙하고 성숙하지 못한 모습으로 자기를 드러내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결코 살아있음이 아닙니다. 또 어떤 이는 쾌락과 향락에 젖어서 그 순간이 영원한 것처럼 살아갑니다. 술이나 마약 같은 것이 주는 황홀경에 취해서 그것이 진짜 행복을 주는 것처럼 착각합니다. 네, 말 그대로 그건 착각이죠. 그것은 살아있는 순간이 아닙니다. 그 반대죠. 쾌락과 향락은 현실 도피적인 성격이 강합니다. 내가 처해 있는 현실이 힘이 들수록 현실이 아닌 가상의 세계에서 현실과 정반대되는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화나 드라마를 좋아하는 이유는 현실이 영화와 드라마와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현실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일들이 영화와 드라마에서는 이루어지는 것을 통해서 일종의 대리만족과 위안을 얻는 것입니다. 저희 아내도 종종 저에게 하는 말이 드라마에 빠져 있는 동안에는 현빈이나 공유나 원빈 같은 사람들이 나를 그리워하고 나에게 사랑한다 말해주지만 그 드라마에서 깨고 나서 바라보면 현실은 저라는 거죠.
좀 씁쓸하기는 합니다만 아주 리얼한 꿈도 깨고 나면 허망한 것처럼 쾌락이나 향락도 일시적일 뿐이지 결코 영원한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 일시적인 것을 조금이라도 늘려보려고 더 강한 약을 쓰고 이러다가 결국 중독으로 인하여서 더욱 피폐해지고 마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영원한 것을 사모하라고 하면서 현실을 회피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치열하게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의 구원은 끝없이 윤회하는 세상에서 벗어나서 해탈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고 세상 속으로 뛰어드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양적 시간이 아니라 이 영생이라고 하는 것이 질적인 시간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할 때 이 영원한 생명은 우리 안에서 어떻게 시작하는가? 불의함과 세속적인 욕망으로는 영생을 맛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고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저 에덴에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렸습니다. 다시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에 참여해야 하는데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은혜와 자비가 긍휼을 베푸시기가 한이 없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정직한 영을 깨워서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할 때에 우리도 영원한 생명을 맛보고 또 그 생명 안에 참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내 힘으로 회복하려고 할 때에는 그것이 너무 힘에 겨운 나머지 포기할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내 의지만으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면 뭔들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살아오면서 내 의지만으로는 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을 경험합니다.
의지만으로 불의한 세상 속에서 의로운 삶을 살아가기가 쉽던가요? 그렇지 않죠. 욕망과 이기심이 꿈틀거리는 이 세상에서 감사와 자족함으로 살아내기가 쉬운가요? 어렵죠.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너의 팔이 되어주겠다, 내가 너를 붙잡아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영생의 시간에 참여하는 때는 바로 이 하나님의 붙잡아 주시는 그 팔에 붙잡혀지는 순간입니다. 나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는 그 순간 우리 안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 44절에서 예수님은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본문을 예정론에 입각을 해서 읽기도 하지만 이 말씀의 본질은 구원받을 자와 멸망받을 자를 미리 정해놓았다 이런 차원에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나는 겸손히 낮아지고 내 안에 하나님이 나를 주장하고 인도할 때 진리 그 자체이자 공의와 사랑이신 그 하나님의 세계가 열리게 되어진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C.S. 루이스가 하나님을 믿게 되었을 때에 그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기로 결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결단하도록 이끄셨다. 여러분, 하나님께 붙잡히면 평안해집니다. 여기 결혼하신 남성분들, 제가 이제 남자라서 남자 입장에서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결혼 생활을 이렇게 쭉 하면서 언제부터 평안해지시던가요? 저는 아내에게 붙잡힐 때, 그때부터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기 주님께서 내 살과 내 피를 먹고 마시라고 하는 것, 그것은 주님과 연합됨, 즉 주님에게 붙잡혀지는 것을 말합니다. 내 살과 피가, 내 욕망이 꿈틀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살과 피로 덮여지는 것. 하나님의 손이 붙잡고 나를 끌어서 내가 가야 할 길로 가게 하시고 서게 하실 때, 거기에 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그 생명을 맛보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이미 가졌다라고 했는데 여러분, 영생을 살고 계십니까? 평안과 기쁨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께 붙잡혀진 바 된 그 삶을 통해서 지금 영원한 생명을 이미 누리는 삶으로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을 통하여서 영원한 생명을 이미 허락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에게 마치 영원한 생명이 없는 듯이 끊임없이 불평하고 미워하고 증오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지옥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만드셨고 그 생명, 영원한 낙원을 주셨지만 결국 우리의 모습이 그 낙원을 버리게 만들었습니다. 계속 그 낙원을 버린 채로 살아가시겠습니까? 하나님을 다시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 여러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 되는 그 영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 영이 여러분을 다시 소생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